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길 원합니다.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 기도 부흥선교회 육 주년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오현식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, 너희는 이렇게 살라고 귀한 말씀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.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, 우리도 그 기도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시고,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 주기도문 기도 부흥선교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를 올바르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, 우리 또 모든 주의 종들, 또 우리 교회의 모든 재직들이 다 올바른 기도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옵소서. 기도 부흥선교를 통해서 국내와 아버지 세계적으로 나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기도 부흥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옵소서. 이 시간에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았사오니 감사하여 주님 앞에 귀한 물질을 드렸습니다. 이 물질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주의 종들에게 주님 기름 부어주셔서 정말로 넘치도록 채워주셔서 주님 앞에 마음껏 드리도록 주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